추사의 난 중에서 상당히 어, 정법으로, 아니 이양 저기 대원군의 난 중에서 상당히 정법으로 해놓은 거이거든요. 이건. 그래서 봉안을 만들고 파봉근을 쓰고 이, 이렇게 해서 상당히 정통적인 사군자 교본에 있는 난처럼 했는데, 이제 난 옆에서 굵기 조절이 너무 과하게 돼서 심하게, 그러니까 뱀이 개구리 잡아먹는 것만으로 볼록볼록 했는데, 이건 이제 흥선 대원군의 어떤 특징인데, 그리고 여기 꽃을 이렇게 해놓은 것은 사실 난초에 꽃이 여러지는 않는데, 이건 사군자에서는 음, 실제 정물화를 그리는 게 아니고 난의 이미지를 그리는 거기 때문에 난에서 꽃 저렇게 그리는 것은 사실하고 틀리지만은 이제 선비의 생각을 이제 집어넣은 거이기 때문에 약간 저렇게 이상하지 않느냐, 요즘에 난 그리는 것도 좀 틀리다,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은 저런 것도 사의적으로 봐주면은 괜찮은 거예요. 예.
똑같이 제가 그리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 어려워서 그냥 이런 의미, 이런 이미지로 그렸다 하는 것만 봐주세요. 그냥.
예, 이런 이미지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똑같이는 못합니다. 똑같이는 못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로 그렸다, 이런 스타일로 난을 쳤다, 이런 걸 이해하시고요. 옆에 화제를 한번 제가 써볼게요. 한 상서랑.
작은 글씨 쓰기 쉽지 않네. 한, 한 상서랑, 한 나라의 상서랑이라는 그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요. 매진, 진조. 매일마다 조회를 황제한테 조회하러 그러니까 나간다 이런 말이에요. 회, 향, 악난. 어, 향을 품고 또 난을 손에 쥐고 갔다. 구함 개설향. 입에다는 개설향이라는 것을 입속에다 넣고 갔다 이런 말인데요. 이 말은 이, 이 개설향이라는 뭐냐면 옛날에 고대에서는 중국에서 황제한테 아침에 조회를 하는데 조회가 뭐 학교 같은 뭐 출근해서 조회가 그런 게 아니고 조회는 새벽 세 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 몸 씻고 이제 임금님한테 가는 거예요. 황제한테. 이거 그래서 이제 그때 아주 새벽에 가는데 손에다는 난초를 꽃을 꺾어가지고 지고 가고 입에는 정향이라는 그 이파리를 이렇게 말려가지고 입속에다 이렇게 넣고 가면 거기에서 향이 우러나온대요. 그래서 황제한테 보고를 할 때 입에서 악취가 안 나오고 정향 같은 좋은 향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개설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개설향을 입에다 머금고 간다. 또 그리고 손에다는 난초를 쥐고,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황제한테 갈 때 가지고 가는 그러니까 난초꽃 같은 이런 이미지로 이렇게 그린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여기 밑에가 조금 어둡지 않는데 잘 이런 스타일로 그렸다 하는 것을 좀 참고 삼아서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건 글씨는 아마 추사 선생의 어떤 그러니까 추사체가 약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화제 속에. 예.